안녕하세요. 인형작가 정수현입니다. 오늘은 같은 헤드로 제작되었으나 서로 다른 느낌을 주는 두 인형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두 인형은 bru 중에서 천팔백칠십구 년 모델로 브레베테라 불립니다. 화면의 오른쪽 인형은 이천십삼 년 제작한 인형이고 왼쪽 인형은 이천십오 년 미국 시카고 디에이지 대회 때 출품을 해서 레드 리본을 받은 인형입니다. 두 인형 모두 헤드 후면의 마크는 식스입니다. Antique reproduction 인형의 특성상 앤틱을 재현한 인형이다 보니 만드는 작가의 성향에 의해서 다른 인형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두 인형 모두 헤드 수치는 구 점 이오 인치, 즉 이십삼 센티미터이고 안구는 십육 밀리미터 paperweight glass 안구를 사용을 하였고 캐스팅은 pearl white slip을 동일하게 사용하였습니다. 오른쪽 인형의 크기는 십칠 인치, 사십삼 센티미터입니다. 바디는 뉴욕돌의 에프비 십사 에스 바디를 사용하였습니다. 머리카락은 모헤어를 사용하였고 의상은 일본 요코츠지 선생님이 디자인하신 베베 스타일의 의상과 모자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왼쪽 인형의 크기는 십구 인치, 사십팔 센티미터입니다. 바디는 뉴욕돌의 working body를 사용하였습니다. 여기서 working body란 mechanical body의 일종으로 인형의 양손을 잡고 앞으로 움직이면 두 다리가 움직입니다. 머리카락은 모헤어를 사용하였고 베베 스타일의 의상과 모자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두 인형의 얼굴을 비교해 본다면 안구의 색이 오른쪽 인형은 갈색 안구를, 왼쪽 인형은 푸른색 안구를 사용을 하고 볼터치나 눈썹의 색과 형태 그리고 페인팅의 미묘한 차이로 전반적인 얼굴의 느낌이 같은 얼굴의 형태이지만 다른 인형으로 보입니다. 인형을 만든다는 것은 내면의 나와 마주하는 일입니다. 이 가을과 겨울 antique bisque 인형 작업을 통해서 자신만의 인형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색다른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실 겁니다. 한가위 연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가족분들과 함께 즐겁고 편안한 한가위 명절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